규현이랑 한잔 했죠. 음, 아이, 너무 자랑스럽기도 하고. 아까 이제 둘이 먹었어요, 둘이. 고깃집 가서. 아까 사진 올린 거 있죠. 고깃집에서 먹고 집으로 와가지고 한 잔 더 먹고 마지막에 기억이 잘 안 난대요, 규현이. 예. 하여튼 얜 기억 안 나서 큰일이야, 조정뱅이. 아... 전보때님, 달콤한 와인은 별로 안 좋아하죠? 예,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자, 근데 음, 제일 쓸데없는 게 규현이 걱정이라고 잘하고 있더라고요. 뮤지컬도 하고 있고 방송도 한 다섯 개 정도? 음, 다만 그 기사난 그 아버지 해드린 명동의 그, 그 건물 있잖아요. 그 게스트하우스? 일 년 반 동안 영업 안 하고 있대잖아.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. 그래서 월세를 <laughs> 계속 내고 있는데 아버지는 팔고 싶어 하시고 규현이는 그냥 버텨보겠다고 하고 뭐 그런 얘기도 하고 막. 아무튼 요즘 이 코로나가 참 문제입니다. 그쵸? 예. 규현이 부럽다, 배주영씨. 그러니까요. 그렇게 건물 얘기 같은 거 하면 이게 형처럼 막 얘기해주다가 갑자기 억 하고 멈출 때가 있어요. 형이라고 불러야 되나? <laughs>